안녕하세요. 스토리아트입니다. 오늘은 영화, 영상 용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이번 영상에서는 초성이 니은으로 시작되는 용어들을 순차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영화에서 내러티브란 어떤 사물이나 사실 혹은 허구적인 사건에 대한 일정한 줄거리를 의미합니다. 이 개념에는 인물과 배경, 플롯 등이 모두 포함됩니다. 우리말로는 서사라고 부르기도 해요. 내레이션은 일반적으로 영화, 텔레비전 등에서 사건을 묘사하거나 줄거리를 말하는 것을 칭합니다. 이때 이 내레이션은 화면 밖에서의 목소리만으로 구사됩니다. 내레이션은 영화 속 인물의 입장에서 이뤄질 수 있습니다. 반면 주인공이 아닌 인물의 시점에서 이뤄지는 내레이션도 존재합니다. 박찬욱 감독님의 친절한 금자씨가 그 사례입니다. 내레이터는 내레이션을 진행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내레이터는 내레이션으로 관객에게 등장인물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기도 하고 때로는 화면 연속성을 부여하기도 합니다. 내화면은 프레임 안의 화면을 칭하는 말입니다. 반의어로는 외화면이라는 말이 존재합니다. 영화, 영상은 줄곧 관객들에게 무엇을 보여줄 것인지를 선택하여 내화면을 구성하게 됩니다. 하지만 내화면 밖의 세계, 즉 외화면을 상상하게 만들거나 특정 정보를 의도적으로 외화면에 배치시킴으로써 관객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유도하기도 합니다. 네오리얼리즘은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이탈리아에서 형성되었던 영화 운동을 뜻합니다. 네오리얼리즘은 사실적인 영화를 지향했습니다. 비전문 배우 고용, 세트가 아닌 실제 로케이션에서의 촬영, 인공광보다는 자연광을 활용하는 등의 방식으로 말이죠. 대표작으로는 로베르토 로셀리니 감독님의 무방비 도시, 비토리오 데 시카 감독님의 자전거 도둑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노즈룸은 화면 속 피사체의 시선이 향하는 방향의 공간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노즈룸은 looking room, eye room으로 불리기도 하는데요. 비슷한 개념으로 리드 룸이라는 용어도 존재합니다. 리드 룸은 피사체가 쳐다보는 것이 아닌 피사체가 가리키거나 움직이는 방향을 기준으로 하여 형성되는 공간을 뜻합니다. 촬영에서 노출은 카메라 센서에 닿는 빛의 양을 뜻합니다. 기본적으로 노출은 조리개, 셔터 스피드, 감도에 의해 결정되는데요. 적정 노출을 맞추지 못하면 화면이 과도하게 밝거나 어둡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때 노출계라는 이름의 기계를 활용하면 적정 노출 산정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노출 범위란 노출 부족이나 노출 과다의 경우에도 선명한 영상을 만들어낼 수 있는 정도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노출 범위가 허락하는 이미지 센서의 노출 상태를 노출 관용도라고 합니다. 노출 관용도는 카메라마다 상이하고 그 정도 또한 다릅니다. 촬영에 사용되는 카메라의 노출 관용도를 미리 파악해두면 후반 작업에서의 불편함을 줄일 수 있습니다. 녹음이란 영화 또는 영상에서 소리를 기록하는 일입니다. 녹음에는 소리를 받아들이기 위한 마이크와 재생, 저장 등이 가능한 녹음기가 필요합니다. 누벨바그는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에 시작되어 천구백육십이 년 절정에 이른 프랑스의 영화 운동을 일컫는 말입니다. 새로운 물결을 뜻하는 누벨바그는 기존 영화의 관습적인 작법을 타파하고 즉흥 연출, 장면의 비약적 전개, 대담한 묘사 등을 시도했습니다. 누벨바그의 대표적인 작품으로는 장뤽 고다르 감독님의 내 멋대로 해라와 프랑스와 트뤼포 감독님의 사백 번의 구타가 있습니다. 뉴라인 시네마는 천구백육십칠 년 설립된 미국의 영화 제작 겸 배급사입니다. 대중의 취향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빈틈없는 마케팅 전략으로 성공했지만 이후 재정난을 극복하지 못하고 이천팔 년 워너브라더스의 자회사로 흡수됩니다. 뉴스 영화는 시사적으로 발생하는 사건을 담는 일종의 기록 영화입니다. 따라서 극영화와는 다른 관점으로 제작됩니다. 각본이 필요 없는 대신 풍부한 취재망과 기동성 있는 카메라맨의 배치, 기민한 편집 등 많은 점에서 특수한 기능이 필요합니다. 뉴 아메리칸 시네마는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미국에서 사회의 모순이나 부정적인 현실을 다루었던 비판적인 영화들을 말합니다. 주제와 기술적인 면에서 기존 상업 영화를 거부하는 형태를 보였는데 이는 기존 헐리우드 영화의 주제와 관습을 거부한 저예산 독립영화로 이해되기도 합니다. 마이크 니콜스 감독님의 졸업, 아서 펜 감독님의 우리에게 내일은 없다 등이 이에 속합니다. 뉴 저먼 시네마는 천구백육십 년대 말부터 천구백칠십 년대에 걸쳐 독일에서 일어난 영화 운동입니다. 천구백육십이 년에 오버하우젠 선언에서부터 시작한 이 영화 사조는 영화 산업의 관습으로부터의 자유를 추구하고 사회 비판적인 메시지를 영화에 담아 지배층의 위선적 태도나 사회 문제를 고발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빔 벤더스 감독님의 베를린 천사의 시, 그리고 폴커 슐렌도르프 감독님의 양철북이 이에 해당됩니다. Knee shot란 인물의 무릎에서부터 머리까지 촬영한 쇼트를 의미합니다. 다른 용어들이 아직 더 남아있으니 다음 영상에서 좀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토리아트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